Sit at the bar, feel myself lonely. I wanna call you drinking this wine. I don't care about that.
대박.
How can I get my home? Do you wanna tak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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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me? In the stairs, these animal faces thinking.
여러분, 저희는 오늘 저녁에 드디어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인데요. 여기 뉴욕에 저 아는 오빠가 살고 있어가지고 저번에 왔을 때도 만났었는데 그때 좀 짧게밖에 못 만나서 오늘은 만나서 같이 브런치를 먹으러 갑니다. 그래서 맨하튼 나가서 다시 영상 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어제 트레이더조에 갔다가 이 가방을 샀거든요. 근데 그 품절대란 가방은 이게 아니라 작은 사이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하나에 한 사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두 개 샀어요, 두 개. 오천 원. 환율이 비싸요, 지금. 오천 원. 삼 점 칠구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 가방 샀어요. 근데 진짜 편하고 튼튼하거든요. 그래서 한국 가서도 제가 잘 쓸 것 같습니다. 저희는 브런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여기 뭐 유명한 건가 봐. 오, 고스트버스터즈. 저희 왔는데 약속 시간보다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좀 돌아다니다 올게요. 스벅에 텀블러 사러 왔거든요. 지인들 선물로. 이거 두 개 샀어요. 이거 신메뉴인가 봐요. Summer edition. 오, 맞아. 에이.
완전 이제 머리가 너무 기는데?
그
예.
저는 아 시켰습니다. 오, 오, 우유를 넣어 먹어? 오, 대박.
세포라에서 아 약간 어디?
개맛있겠다.
그 첫 번째 여행 왔을 때.
아, 첫 번째 여행 왔을 때. 좋습니다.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차이나타운입니다. 음.
여긴 진짜 중국 같아요. 오.
예쁘다.
어. 그렇게 맛있다는 뉴욕 르벤 쿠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르벤 쿠키 먹어볼게요. Hi, can I have one chocolate chip walnut? Yeah, and okay. Sorry. 오픈식. 오. 음, 두껍다. 냄새.
야, 부자 언니들 졸업했나 보다.
어, 진짜?
엔아이유 나온 사람들 다 부자야.
와, 어제 못 간 bookstore 갑니다.
야,
여기입니다. 엔와이유 bookstore. <laughs> 그냥 온 거예요.
야, 근데 되게 대학교 네임밸류 되게 장사 잘한다.
그치? 이런 거 삼십사, 아, 비싸네. 역시 대학교 bookstore라. 방금 bookstore에서 티셔츠 하나 샀는데 세일해가지고 십육 불에 샀어요. 스벅에 왔습니다. 음료 마시러. 더워가지고.
같이 주문할래?
이거 한국에 없는데 파인애플 Refresher.
그거 여기 알갱이 있어서 그런 거야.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짐 싸러 다시 돌아갑니다. 마지막 맨해튼이에요. 안녕. 이제 집에 가서 짐 싸고 쉬다가 씻고 공항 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짐을 싸고 있어요. 한국으로 이제 가야 돼서 짐 싸고 있고, 어, 열두 시 반 비행기니까 반 비행기거든요. 그래서 저녁 먹고 한 이제 여덟 시 반쯤에 출발할 것 같습니다. 짐이 많아가지고 아무튼 이따 다시 영상 켜볼게요. 미국에서의 마지막 만찬은 라면.
까르보 까르보 불닭.
쿠쿠야.
음, 나 진짜 오랜만이다, 나.
나도.
음,
원래 이렇게 안 매웠나?
음, 맛있어. 여러분, 저는 방금 샤워를 했고요. 이제 짐도 다 쌌고 공항으로 이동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뒤에 출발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뉴욕 여행까지 다 끝났네요. 그럼 저는 이따 공항으로 이동해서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우버 불러서 공항 갑니다. 이 많은 짐들을 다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우버 불러서 제이에프케이로 한번 가볼게요.
J F K Terminal one?
얍!
Yeah. Thank you.
Turn left on Beach Avenue, then take the first
와, 공항 왔는데 줄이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와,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와, 한 1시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드디어 bag drop 했습니다. 엄청 오래 걸렸어. 와, 두 시간 정도 걸리고 이제 security도 줄이 겁나 길어요. 근데 얘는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빨리 빠져서. 제이에프케이에 이런 라면존이 있어요, 여러분. 와, 튀김 우동, 진라면, 신라면, 참깨라면 다 있어.
이런 거 볼 때마다 사오고 싶어.
와, 열라면까지.
근데 이거는 완전 한국 거야.
<gasps> 와, 대박이네. 설렁탕면. 이제 보딩 기다리고 있습니다. 면세점 조금 돌다가 그냥 몇 개 안 사고 바로 왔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배고프고 힘들고 졸리고 얼른 비행기 타고 싶어요. 이제 보딩합니다. 비행기 타러 가볼게요.
아.
편 씨엠 팔공이공 편 T.
이제 한국 갑니다.
휴대 수화물은 머리 위 선반이나 앞좌석 밑에 보관해 주시기.
Nothing seems right. 'Cause when you're gone, I lose my sight. It's harder at night. The curtain's drawn, can't show my eyes. Do you still think of me? I get a feeling you're lost in a dream. Told me I'm all that you need, but you're too far to even hear me scream. Don't let go. I'm too scared to ever wanna be alone. If you're not there. To ever wanna be, to ever wanna be, to ever wanna if you're not there. Nothing seems right. 'Cause when you're gone, I lose my sight. It's harder at night. The curtain's drawn, can't show my eyes. Do you still think of me? I get a feeling you're lost in a dream. Told me I'm all that you need, but you're too far to even hear me scream. Don't let go. I'm too scared to ever wanna be alone. If you're not there. Don't let go, don't let go. I'm too scared, too scared to be alone. If you're not there.
Don't let go. I'm too scared to ever wanna be if you're not there. To ever wanna be, to ever wanna be, to ever wanna if you're not there.
한국입니다. 드디어 열여섯 시간 만에. 저 한국 왔습니다. 이제 공항버스 예매하고 타볼게요. 공항버스 타러 뛰어왔어요. 어. 아이고. 대전 신세계 완전 오랜만이에요. 집에 왔습니다. 드디어. 와, 진짜 이 침대가 너무 그리웠어요. 저 얼른 씻고 들어 누워볼게요, 한번.
어, 마- 많이 늘긴 늘었는데.
이런 반찬들이 너무 먹고 싶었어. 나 이것만 있어도 밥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어. <gasps> 내 돈은 도라지.
그러니까 도, 도라지 좋아했어.
대박.
그 여러 나 다 다니고 오셨으니까 그 아빠도 얼마나 그 아들이.
응.
Paint me a scene, city in color, the way that you see, the way you see it. Don't you wish that I could give you, I could give you everything.